따뜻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브, 산타 할아버지는 썰매를 타고 모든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해주러 다니고 있었어요. 모두가 잠든 밤, 많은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해주느라 춥고 힘이 들었죠. 하지만 선물을 받고 기뻐할 아이들 생각에 힘을 낼 수 있었어요. 그러다 산타 할아버지는 한 아이의 집 앞에 도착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조심스럽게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아이들의 침대 옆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세워져 있었지요. 산타 할아버지는 아이들을 깨우지 않기 위해 조심스럽게 선물을 꺼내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조용히 놓았어요. 그런데 트리 옆을 보니 편지와 차, 그리고 쿠키가 놓여 있었어요. 편지에는 산타 할아버지라고 적혀 있었죠. 산타 할아버지는 조심히 편지를 열어보았어요. 그 편지엔 삐뚤빼뚤 정성스럽게 적은 글씨들이 있었어요. 산타 할아버지, 춥고 배고프실까봐 제가 따뜻한 차와 쿠키를 준비했어요. 저에게 선물을 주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 편지를 본 산타 할아버지는 아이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을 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아이의 집을 떠나며 생각했어요. 저 아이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가 많아지면 세상이 더 행복해질 것 같다. 아이의 작은 배려가 산타 할아버지의 마음을 따뜻하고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그 덕분에 산타 할아버지는 힘을 내서 남은 선물들을 모두 전해주었죠. 산타 할아버지는 아이의 집을 떠난 후에도 그 아이의 따뜻한 마음을 잊지 못했어요. 산타 할아버지는 그 아이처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아이들이 많아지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더 많은 아이들에게 선물을 전해주겠다고 결심했답니다.